자, 오늘의 식탁의기적 첫 번째 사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술랭이님의 사연입니다. 저희 친정엄마는 완벽주의자셨죠. 특히 가족들의 밥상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반찬 만드는 일에는 셋이나 있는 딸들에게조차 틈을 안 주셨습니다. 매끼 새로운 반찬과 신선한 건강식을 해주시고 어떤 일이 있어도 아침은 꼭 먹어야 학교에 갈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맏딸인 저는 이런 엄마를 닮지 않고 요리에 어찌나 소질이 없는지 막상 결혼을 하고 보니 정말 어려운 게 요리였습니다. 처음 해준 요리가 카레. 어디서 나온 자신감인지 그냥 카레가루를 사서 만들어 보겠다고 시도를 했죠. 차라리 즉석 요리 카레를 살걸. 카레가 뭐 그리 대단한 요리인가 생각하고 뚝딱뚝딱 만들었는데 완성된 카레를 보니 무언가 그림이 이상했습니다. 신랑은 잔뜩 기대를 가지고 식탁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고 저는 밥 위에 제가 탄생 이후 처음으로 만든 카레를 정성껏 부어서 식탁 위에 올렸죠. 한 입 먹어본 신랑 왈. 맛있네요. 뿌듯함을 느끼며 저도 얼른 한 입 떠먹었습니다. 그런데 이건 카레가 아니고 뭐랄까, 카레국? 그때 거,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오던 부끄러움과 미안함은 표현할 수가 없네요. 그런 카레를 신랑은 정말 맛있게 먹어주었습니다. 결혼 후 일 년 정도 지난 어느 날 주말 점심 메뉴로 카레를 먹던 신랑이 갑자기 그때 일을 떠올리며 그러더라고요. 그때 카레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물카레? 아빠 닮아서 카레를 무척 좋아하는 우리 아들과 셋이서 한참을 웃었답니다. 요리 솜씨가 없어서 신랑과 아들에게 늘 미안하지만 항상 맛있게 먹어주는 사랑하는 두 남자에게 고맙고 사랑한다고 꼭 얘기해주고 싶네요. 앞으로도 남편과 건희에게 더 맛나고 건강한 식탁을 차려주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할 겁니다. 우리 가족 사랑해요. 주셨습니다. 술랭이님의 카레 얽힌 얘기네요. 이제 결혼하셔가지고 뭐 늘 말씀드리지만 사실 결혼해서 요리 이렇게 뭐 잘할 수는 없습니다. 누구나 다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이거는 요리에 뭐 물론 요리 학원도 다니고 뭐 이러, 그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죠. 어, 근데 카레는 비교적 그래도 쉬운 요리에 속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카레 그 가루하고 물하고의 양을 이제 잘 못 맞추셔가지고 굉장히 그 묽게 되신 모양이에요. 그 카레는 약간 좀 걸쭉하게 돼야죠. 음. 그리고 사실 뭐 그 전에 카레를 넣고 끓이기 전에 이미 감자하고 당근하고 이제 양파하고는 이제 좀 잘 볶아서 이제 버터에 볶으시면 조금 더 맛있고요. 식용유로 볶아도 뭐 괜찮죠. 제가 어떻게 잘 아냐? 제가 카레 전문이에요, 원래. 저희 집안에서는 카레를 만들 때 늘 제가 합니다. 아, 왜냐면 쉬우니까.
그리고 카레를 착 끓여가지고 먹으면 맛있죠. 카레도 근데 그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맛있는 카레가 따로 있, 있으니까 그 카레를 음, 여러분 취향에 맞는 그런 카레를 사셔서 끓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카레에 얽힌 사연 함께.